근데 이거 친, 이거 친구들도 이렇게 대화하다가 떠나면 되게 슬프겠다. 나도 뭔가 서운해. 나 벌써 애기들 두 명이랑 정들었어. 어떡하냐고. 근데 저 여전히 아직도 그거 상태예요. 밴 상태예요. 제가 한번 나갔다 와볼까요? 저 나갔는데 다시 파티 좀 부탁드릴 수 있어요? 아, 합류 누르면 되나?
아, 레트님이 헤드셋을 끄고 계신 것 같은데.
코레트님 호이짜짜 만났대.
아, 너 근데 일로 와봐. 너 앉아봐, 일로.
아니 뭐하냐고 코레트님 혼자.
일로 와, 일로 와봐봐.
<laughs>
아니 애기랑 기싸움하면 어떡해 저거를.
약간 그 호이짜짜 하던 그 누나 안 와서 서운해?
네?
셋 중에 그, 그분이 제일 좋았어요?
아, 아니요. 그냥 다 그랬는데요.
아니 그냥 다 그랬는데 아까 근데 좋다고 좋은, 좋은 척한 거였어?
아니요.
좋아한다.
아니야, 이거 부끄러워하는 거야 애라서.
그냥.
아니 코레트님 애를 그렇게 놀아주는 게 아니에요. 아니
아, 너, 아니 놀아주는 게 아니야. 쟤는 지금 나랑 아니 소통 안 하잖아.
원래 애들하고는 소통을 하려는 그 자세가 잘못된 거예요.
처음부터.
애들한테는 원래 소통을 하는 게 아니야.
아, 그래요? 거기서부터 잘못된 거야? 짬타임도 친추 안 나요?
저는 어디에 어, 어떻게 와요? 저는 어떻게 오는지 모르는데.
<laughs> 아, 인맥탭에 있어, 인맥탭.
인맥? 어, 뭐 왔다. 어, 나도 왔다. 아, 귀여워.
기분 좋아진다.
어, 나 기분도 완전 좋아져서 호이짜짜한테 나 간택 받았어요.
어, 나도 왔다.
저도 간택 받았어요.
저도야.
음, 우리 호이짜짜 친구 진짜 착하다.
귀여워. 그러면은 단체 맵 여러 명 만들 수 있는 곳?
네, 한번 가보죠.
근데 여기는 외국인 분들도 계시고 한국 분도 계세요.
뉴욕. 아, 외국인은 좀 별론데.
얘야, 원래 인생이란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어, 됐다. 되셨다.
저도 왔어요.
그러면 디코 끄고 가볼게요.
네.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 마이크 입에 넣기 귀찮아요, 지금. 어, 여기 다 한국분이네. 좀 이따 제 친구 들어올 건데 그 걔가 좀 못생겼어.
아, 진짜요? 그
안녕하세요.
못생겼다고요?
친구, 친구는 잘생겼어요?
네, 아니, 아니요?
아니야, 친구 잘생겼어. 왜 못생겼다 그래?
그니까
자신감 가져.
아니, 왜, 아니.
아니야, 친구 잘생겼어.
꺼져!
뭐야? 아니, 유도리가 너무 없는데요, 이 게임? <laughs> 저, 우리, 아니, 우리 초딩 친구 바로 욕먹는다.
<laughs> 어?
<laughs> 개웃겨. 이거 나갔다 들어와도 밴 안 사라짐? 어, <laughs> 까비.
어디 가셨지?
그러게, 코레트님 어디 가셨지?
나 그 십팔, 십팔 세 채널로 넘어갔는데? 여기 사람 좀 있어.
아, 오케이. 순간이동.
히카리가.
잠깐만, 여기 죄다 영어 사람들밖에 없는데요?
짬타니 우리랑 다른 곳인데?
오잉? 다시 한번 재초대 받아보실래요?
알겠습니다. 아카!
안녕하세요. 조사, 조사 재민이.
어, 안녕, 조사잼민아.
안녕하세요.
진짜 재미있는데?
여기서 뭐해요?
네?
여기서 뭐해요?
어,
심심해서요. 게임할 게 없어서.
우리랑 대화해요.
Talking 해요, talking.
토킹을 알아먹을 수가 있을 리가 없지. 혹시 귀멸의 칼날 알아요?
음?
알아요.
가미나리로 고규 이치노카타 히키레키센 칭칭칭칭.
와!
너무
바로 거리를 두는데? 흐흐 머스타드.
저랑 팔씨름해요.
좋아, 팔씨름 어떻게 하는데? 자, 어떻게 해야 돼 근데? 내가 이긴 거야? 이모는 봐주지 않아. <laughs> 내가 이겼어.
제가 이긴 거예요.
어떻게 해야 이기는 거야? 마우스 누르면 돼? 아니, 왜 이렇게 잘하지?
내 마우스 소리 들리지?
나도 들리지? 이모한테 지면 안 돼. 이모는 늙었다고.
야, 살려주세요.
<laughs> 이모한테 졌대요.
아니, 아,
이모한테 졌대요. 이모한테 졌대요.
야, 아, 팔, 열두 살이요.
우리 친구 몇 살이에요?
열두 살, 열두 살.
열두 살 초등학교 오 학년이구나.
아니 왜, 아니 왜, 아니 왜 상담쌤 목소리랑 비슷하지? 상담할 것 같은데.
왜냐면 난 아, 이모가 맞거든. 상담쌤. <laughs> 통찰력 봐. 어제 상, 상담쌤이랑 좀 놀아볼 생각 없어? 우리 친구?
아니 뭔가 유튜브 목소리 같아.
어? 혹시 친구 롤 알아? 롤?
알아요.
문어 여자는 알아?
검색해볼게요. 잠깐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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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제발.
눈을
아니 하지마 하지마 진짜 하지마 제발 하지마.
네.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아니야 오케이. 아우 착하다.
아,
어린 친구는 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 어, 우리 친구는 재미 뭐, 뭐라고?
성인들이 보는 것 같은데? 어, 어, 성인들이 보는 거예요?
아 그런 것, 그런 것도 아니에요. 어, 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이제 아직 너무 애기가 보는 건 아니에요. 저 우리 애기 친구는 저기 애니메이션 좋아해요? 만화?
<clears throat> 네.
뭐 좋아해요? 저는 귀멸의 칼날 좋아해요.
그래요?
네.
저도 체인소맨 여자편 보고 왔어요, 저번에.
체인소맨 봤어요 이번에 레제편? 電池君はさ、シゴルネズミとドシナカのネズミどっちがいい?
문어여자 치니까 짬타수아밖에 안 나오는데.
이모는 도망갈게요.
네, 아, 네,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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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분 팔로우 했는데.
아니 더 안 돼요. 유, 유해해요.
아, 네.
하면 안 돼요. 알겠죠?
이,
코레트님, 이 친구 되게 착해요.
이거 한번, 야, 아줌마라니!
아니 아줌마 맞아요.
어딨어?
아니 근데 진짜 착하다.
안녕하세요.
싹바가지 저발라 먹었네.
어머 애기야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알려주세요.
어.
아, 저는 상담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아, 잠깐만. 아니, 어디서 많이 들어본 목소리인데.
네, 저는 학생들이 요즘 어떻게 지내는지 보려고 상담 선생님인데 들어와 봤어요.
잠깐만. 제가 문어 여자 지금 지금 일 단계 왔는데 지금 욕하고 난리 났는데요.
아니, 우리 어린 친구 문어 여자 보는 거 아니에요. <laughs> 우리 어린 친구 문어 여자, 문어 여자 틀, 우리 어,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우리 어린 친구 그런 거 트는 거 아니에요. 우리 친구 어린 친구 그런 유해한 채널 보는 거 아니에요. 알겠죠? 자, 상담 선생님이랑 이야기할 우리 예쁜 친구들은 이쪽으로 오세요.
어, 이 친구 왔네. 아까 우- 우리 놀던 친구.
어, 호이짜짜 친구! 호이짜짜 호이짜짜! 호이짜짜 호이짜짜! 여기 사람이 많으니까 저쪽으로 갈까요, 우리? 오늘은 기분이 좋아. 호이짜짜 친구, 그렇게 내가 좋아? 내가 어 귀여워! 어떡해!
아니, 문어 여자 보니까 아니 그냥
아세요.
롤에서 캐릭터 팔고 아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하고 튀던데?
이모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이모는 다른 사람이에요. 그거는 문어 여자라는 다른 사람이고 이모는 지금 상담사 선생님이에요. 그 자꾸 그렇게 유튜브 트면 또 밴당해요, 친구.
이건 뭐예요?
알겠죠? 음, 그러면 안 돼요. 문어 여자가 님이냐고요?
누나가 게임 못하게 해라.
아, 저, 저는 문어 여자 아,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문어 여자 아니에요. <laughs> 혹시 문어 여자라서 실망했나요?
아니, 아니요. 저 이거 녹화해서 올려주시면 안 돼요?
이번에 유튜브에 올라갈 거예요. 여러분들 다 올라갈 거예요. 여러분들 너무 귀여워가지고 다 올라갈 거예요.
친구랑 노네.
아니 코레트님, 나 진짜 얘들한테 인기 너무 폭발이야 지금 진짜로.
어.
나 로블록스 채널 그냥 키즈 채널 하나 팔까봐 진짜. 아니 얘들이 왜 이렇게 나를 좋아해? 우리 친구들 이모가 왜 좋아요?
가지 마요.
이모는 재미없을 텐데 이모 왜 좋아해요?
이모요?
전 이모잖아요.
이모라고요?
뭐요? 다들 본인 나이, 나이가 어떻게 되나요, 다들?
저 공팔이요, 공팔. 고등학교 이 학년.
저 공칠.
와, 진짜 어리다. 야, 고등학교 친구들이야.
어, 저 고등학교 이 학년인데?
너 너네 혹시 롤 하니?
저 롤 해요.
문어 여자 알아 몰라?
롤.
문어 여자.
어, 저 알아요. 그 쇼츠에서 봤어요.
그게 나야. <laughs>
어? 어, 어? 진짜요?
어, 나 해줄까?
그게 나야, 개웃기네.
나 일라오이.
네, 해주세요, 해주세요.
오!
<laughs> 날 이길 줄 알았나.
와! 저거 리스.
아니 근데 절대 이모라고 생각 안 드는데요.
어머, 진짜?
그,
그러면은 어떻게 생각 드는데?
오.
어, 누나신데, 누나?
그냥 누님이라 생각 들었는데 저 이모
아, 누님이에요, 그냥.
어머, 어떡해!
네, 누님인데?
얘네들 좀 봐! 얘, 그래도, 어, 이모.
이모라고 하기엔 너무 목소리가 누님인데.
아, 어머, 정말?
오.
어머, 얘네들 좀 봐. 진짜.
만족하고 가시네.
오늘 아주 그냥 힐링 제대로 하고 가네요, 코레트님.
완전 힐링하시네.
여기 로블록스는 무서운 곳이 아니었어요.
<laughs>
저 올려줘요, 언니.
구독했어요.
아.
알겠어요. 꼭 올려줄게요.
그럼 일단 저희 저희 가보죠 이제.
어.
아.
이모, 이모, 이모!
아,
그래, 그래, 왜, 왜, 왜,
이모,
일단
왜, 왜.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한 번만
다들 이제 작별 인사할까요?
작별 인사 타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다들 다음에 또 볼 수 있으면 봐요.
다음에 또 만나, 우리 애기들아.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이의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다시 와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개 똑같네. 이모님이 여기 가운데 서보세요. 저희가 이거 따라줄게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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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모가 여기 있을게.
자, 우리 자, 하나, 둘, 셋. 자, 구독과
안녕.
안녕히 가세요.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히 가세요.
자, 이거 시작할 때 해주세요. 시작할 때, 시작할 때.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편집자님 보고 계시죠? 어린아이들의 동심 절대 지켜, 알겠죠?
아니 인기 대폭발인데요?
아니, 나 오늘 완전 애들이랑 너무 잘 놀아준다.
그러니까요.
이거 한 번씩 접속해야겠는데, 이거. 아니, 근데 나 오늘 느낀 게 뭐냐면, 나 진짜 얘들이 나 존나 좋아하는 것 같아, 진짜.
너무 잘 놀아주시던데요?
어, 그러니까 애초에 그냥 제일 잘 놀아주는데?
게다가 방금 중학교 때, 중학교부터 초등학교 그리고 고등학생들까지 다 진짜 착한 애들만 만나가지고 나 지금 완전 힐링 됐어요. 나 맨날 롤하면서 이 사회에 이 혐오감에 찌들었다가 지금 정화됐어.
오케이. 그러면은 일단 오늘 요까지 하고 다음에 또 모일 수 있으면 또 모여서 놀아요.
아, 진짜 진짜 나
좋아요.
어.
이거 너무 좋아요.
<laughs>
나 진짜 꼭 불러.
좋습니다.
약간 좀 지칠 때 힐링하러 가는 느낌으로 가시, 가시죠.
음.
오케이. 오늘 두
재밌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분 고생 많았어요.
네.
수고하셨어요.
안녕.
빠이.
빠이.
이거 꽤나 오늘 엄청난 경험을 하였습니다, 여러분들. 나 어린 아이들에게 힐링을 받다니. 최근 맨날 <laughs> 강아지 게임만 하면서 인간은 죽어야 돼 이랬던 내가 오늘 아이들을 상대하면서 이렇게 힐링을 해응 너무 좋아요. 그냥 로블록스 여러분들 한 번씩 해볼까요, 진짜? 나 어쩔 때 한 번씩 얘들 구경하고 싶을 때 한 번씩 들어가가지고 놀, 놀아봐야겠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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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발차기.
Oh, oh.
발차기.
Yeah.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